여기에 지금 성한빈 연습생, 한유진 연습생, 김지웅 연습생이 있는데요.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?
이게 이름이 뭐였죠?
카드 게임 하고 있습니다.
이 이름이 뭐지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.
네, 저희 20일 만들기.
20일 만들기?
20일 만들기 게임이라고 배웠습니다.
네.
아니, 1.
20!
네, 일단 성한빈 연습생 굉장히 TV에서 많이 노출이 되고 있는데요.
네.
그 많은 노출 이외에도 자기는 또 다른 매력이 있고 다른 모습이 있다.
<laughs> 방송에서는 조금 청량하고 약간의 귀여운 모습들이 많이 나갔다면 저는
섹시인가요?
살짝 치명적인 <laughs> 치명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치명이라고 하기엔 너무 귀엽잖아요.
지명.
비니도 아주 아주 귀염 뽀짝한다 아주 그냥.
저의 매력은 진짜 재밌습니다. 동의하시나요?
동의합니다.
동의합니다.
진짜요?
생존자 발표식 할 때 제가 서운한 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, 한유진 씨. 그게 뭐였죠?
모르겠어요.
<laughs>
아! 뽀뽀를 안 해줘요. 잘 때마다 유진이가
유진이 저한테 뽀뽀한 적 있습니다.
있어요?
예?
잘 때마다 볼을 이렇게
유진이 제 겁니다.
있어요? Back hug 한번 도전 가능하십니까?
이게 back hug 가능합니다.
네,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Back hug.
<laughs> 암살 아니야, 암살? <laughs>
저도 좀 상당히 좀 재밌기 때문에 재미없을 수도 있겠지만 삼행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그럼 박한빈으로 한번 삼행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.
잠시만, 5초만.
시작. 박!
박한빈아!
한!
한국에서 제일 자랑스러운 한빈이가 되자.
빈!
빈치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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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